클릭 한 번으로 모든 게 해결되는 요즘, 불편함이 가져다주는 제품에 대한 시선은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은 그런 불편함은 덜어내고 편리함을 더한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ROG CROSSHAIR X870E HERO. 처음 제품을 받아보고 놀란 점은 바로 디자인입니다. 바로 이전 Z790 히어로, 크로스헤어 X6702 히어로와 같이 조금 더 표현에 적극적이었던 것을 생각해보면 공격적인 라인과 dot pointing으로 강렬한 디자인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크로스헤어 X870E 히어로는 과하다는 이미지를 염두에 둔 건지 다소 정돈되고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까이 보면 크로스헤어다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마감이 빛을 발합니다. Backplate 마감도 훌륭하고요. 그 옆으로 이어지는 I/O plate와의 연결부도 매우 깔끔합니다. I/O 인터페이스는 CMOS clear, 바이오스 플래시백 버튼, HDMI 출력 포트, USB Type-C 포트 4개, USB Type-A 포트 6개, 이더넷 포트 2개, 와이파이 7 안테나 모듈, SPDIF 강출력 포트, 마이크 in, line out 포트가 있습니다. USB Type-A를 지원하는 포트의 개수가 줄어든 것은 누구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차세대 제품인 만큼 USB Type-C를 지원하는 포트의 개수를 늘려준 것은 새롭진 않지만 과감한 선택이기 때문에 쉬운 변화는 아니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한번 조립하면 분해를 잘 안하게 되는 부품이다 보니 메인보드가 지닌 스펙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로스헤어 X870E 히어로는 110A 전원부를 탑재하여 18 플러스 2 플러스 2 phase, 총 22 phase 전원부 출력 통합 1980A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그 옆 NitroPath 기술이 적용된 DIMM 슬롯은 최대 192GB까지 운용이 가능하며 메모리 clock은 최대 8600MHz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두 개의 PCIe 슬롯은 각 PCIe 5.0 16배속을 지원하며 M.2 SSD를 지원하는 슬롯은 위에서부터 PCIe 5.0 4배속 3개, PCIe 4.0 4배속 2개, 총 5개의 슬롯을 제공합니다. 스펙도 스펙이지만 조립 편의성만큼 그 제품에 대한 강렬한 인상을 남기긴 어려울 겁니다. 사소할 수도 있지만 이 보드를 조립하면서 느꼈던 모든 편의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새로운 도전과 조립 편의성을 위한 기능을 선도해오던 에이수스에서 이번에 또 새로운 방식의 Q release를 적용했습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손쉬운 heatsink 분리, 가벼운 터치로 손쉬운 SSD 분리, 항상 익숙하듯 해온 나사 고정 방식이 사라짐으로 새로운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M.2 Q slide라는 부속이 추가되면서 2240, 2260 사이즈 M.2 SSD 또한 손쉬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누군가에게는 필요 없는 기능일 수 있지만 이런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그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로 굳혀지기 쉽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아직 새로운 시스템의 도입인 만큼 메인 슬롯에만 적용된 것이 아쉬울 수 있지만 점차 서브 슬롯까지 확장하여 갈 수 있다는 기대감을 저버리지는 못할 것 같네요. Q-release 버튼을 통한 손쉬운 탈부착 시스템을 선도한 것도 에이수스였지만 버튼 자체를 없앤 기술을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진짜 이 그래픽카드 탈부착이라는 게 익숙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아 파손되는 경우도 적지 않게 볼 수 있었는데 이런 편의성은 대체 어떻게 생각해내는 것인지 디자이너분들이 존경스러울 따름입니다. 새롭게 니트로패스가 적용된 X870E 히어로는 과연 어떤 potential을 보여줄까요? EXPO가 지원되는 메모리는 아니지만 가지고 있는 메모리 중 가장 높은 clock을 가진 커세어 도미네이터 7200MHz 메모리를 한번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비록 고clock에서 1대1 동기화는 아니지만 TM5, Y크런처 등의 테스트도 통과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존에는 6000MHz를 조금만 넘기는 6200, 6400MHz clock의 튜닝 메모리에서도 부팅 불가, blue screen 등 다양한 문제를 보여주었었는데 테스트를 한 약 일주일가량은 그런 모습은 볼 수 없었습니다. 다만 아직 다양한 메모리, CPU 등을 가지고 테스트를 진행한 것은 아니다 보니 확정적으로 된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기 때문에 지속적인 확인 과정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크로스헤어 X870E 히어로는 더 많은 기술적 요소를 포함해 성능적인 개선이 가능했지만 이 하나만으로 모든 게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CPU, 더 높은 고클럭 메모리 적용 등 제한적인 선택폭의 한계를 풀어 더 많은 도전적인 구성이 가능하게 된 것이 인상적인 제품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